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제이십사 강을 공부합니다. 요한복음 제이십사 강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요절은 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오늘 설교 제목은 카르마인가 하나님의 사랑인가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고해, 고통의 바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가끔 고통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고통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사람들은 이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찾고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부처님도 그 대답을 찾고자 이십구 세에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을 뒤에 두고 출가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오 세 되던 해 십이월 팔일 드디어 그 답을 찾습니다. 부처님이 찾은 답, 바로 카르마입니다. 카르마는 산스크리트어로 업이라는 뜻입니다. 업은 사람이 짓는 선악의 소행을 업이라고 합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의 고통의 원인, 인간이 행한 업의 결과로서 이 세상의 고통을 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고통을 분석하십니다. 부처님이 분석한 결과로 생로병사를 통해 이 땅에는 백팔 가지의 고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인생의 고통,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은 후에 인생들은 필연적으로 환생으로 이어지고 삶의 고통은 계속이 됩니다. 죽은 사람이 환생하면 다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업에 따라서 짐승도 될 수 있고 벌레도 될 수 있고 지옥에도 갈 수 있습니다. 이런 현재의 존재를 결정하는 것, 부처님의 말씀에 따르면 카르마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 세상은 업에 따른 형을 받고 있는 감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통은 죄에 대한 형벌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고통, 고난에 대해서 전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고난에 대한 진리를 깊이 배우고 마음에 새기고자 합니다. 일 파트, 고난에 대한 제자들의 견해, 카르마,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입니다.
팔 장 오십육 절에서 오십구 절을 보면 드라마틱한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볼 때, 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말합니다. 네가 아직 오십도 되지 못하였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어, 유대인들이 화가 납니다. 돌을 집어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던지려고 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거기 있다가는 돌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황급하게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성전에서 혼비백산 도망을 칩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은 땀을 씻으면서 겨우 숨을 내쉬면서 이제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길가에 한 거지가, 맹인 거지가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던 맹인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제자들의 눈에는 이 맹인 거지가 너무 불쌍하게 보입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 태어나 어둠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빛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채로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눈먼 사람에게는 세상은 늘 어둡고 황량할 뿐이었습니다. 푸른 하늘, 형형색색 꽃들, 밤하늘을 장식하는 별들, 별들 사이를 미끄러지 달리던 달림, 이 모든 것이 이 맹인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장미입니까? 백합입니까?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자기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눈입니다. 그런데 이 맹인은 그처럼 아름다운 어머니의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의 부모님은 매우 가난합니다. 그래서 아들을 동냥하며 살게 합니다. 그날도 그는 먹고 살기 위해서 성전으로 이어지는 거리에서 깡통을 앞에 놓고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 소경거지를 보자 제자들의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슬퍼집니다.
청운의 꿈을 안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방금 돌 맞아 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 이 소경거지의 비참함 속에서 그들은 어쩌면 자신들의 비참한 처지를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심각한 얼굴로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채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자기의 죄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의 죄입니까? 신학적인 질문이죠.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죄악을 하나님께서는 삼, 사 대까지 벌하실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거지가 눈먼 채로 태어난 것은, 그리고 눈이 멀은 것은 죄 때문인 것을 그들은, 제자들은 의심치 않습니다. 다만 제자들이 알고 싶은 것은 죄 때문인 건 확실한데 누구의 죄인가 하는 것을 그들은 알고 싶은 것입니다. 고난에 대한 질문, 우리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몇 주 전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강가에서 그날에서 사역하는 두 명의 선교사님들이 강도에 의해서 살해당합니다. 세계 선교사 중보 기도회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를 요청하십니다. 우리 역시 어려움에 봉착할 때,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필 왜 내가, 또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과 제자들에게는 인간의 불행, 인간의 고난의 원인은 죄 때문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불교의 교리 똑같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도 가끔 비슷한 생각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면 사람이 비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늘 원망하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고난은 항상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난에 대한 생각은 다르십니다. 이 파트, 고난에 대한 예수님의 견해, 하나님의 사랑, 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우리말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나왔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의 죄도 그 부모의 죄도 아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이 말씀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절대적입니다. 영원합니다. 인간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변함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결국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희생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동행하시며 당신의 영광을 우리 영광을 위해서 우리 인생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고 계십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좋은 예이죠. 요셉은 열일곱 살까지 아버지 야곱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를 시기한 배다른 친형들이, 배다른 형들이 그를 잡아서 애굽으로 가는 노예 상인에게 사 팔아버립니다. 하루아침에 노예로 전락한 요셉, 너무 억울해서 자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동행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실하게 맡은 일에 충성을 합니다. 그러다가 강간미수범이라는 더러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언제 감옥에서 풀려날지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요셉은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치 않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실하게 맡겨진 일을 합니다. 그렇게 이 년이 흐릅니다. 요셉은 바로의, 바로의 왕의 꿈을 해석해 줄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하고 어떻게 정치를 해야 하는가를 가르쳐 줌으로써 이제 바로 왕의 인정을 받고 애굽 제국의 종신 총리가 되어서 정치를 하게 됩니다. 요셉은 좋은 경제 정책을 핍니다. 그래서 애굽 백성뿐 아니라 인근 주위 국가들의 사람들까지도 기근으로부터 멸절될 위기에서 구합니다. 어느 날 그의 형제들이 양식을 사러 옵니다. 그리고 그에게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때 요셉은 그들에게 이런 신앙 간증을 하면서 그들을 위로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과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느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 사랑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 진리, 선천적으로 시각장애인이었던 이 사람에게도 당연히 적용됩니다. 그가 맹인으로 태어난 것, 카르마, 형벌이 아닙니다. 업에 따른 형벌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십칠일입니다. 존이라는 아름다운 자매님이 이제 이 수영을 하다가 수영, 이 다이빙을 하여. 근데, 그런데 다이빙 하다가 이, 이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목뼈가 부러져서 전신이 마비가 됩니다. 당시 그때 그녀는 십칠 세 꽃다운 나이였습니다. 사고를 당하자 그녀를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남자친구가 굿바이 해버립니다. 전신이 마비된 그는 정말 절망해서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살할 능력도 없었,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신앙이 좋은 같은 반 흑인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녀는 조니를 위해서 학교를 휴학합니다. 그리고 조녀를, 조니를 돌봅니다.
이 여자친구가 이제 젊은 목사 아들이 거리 전도자로 막 전도를 하는데 그에게 가서 우리 조니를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이 젊은 목사 아들이 이제 거리 전도자가 좋습니다. 그러고 이제 그 핑계를 이제 이 조니네 집에 지붕을 수리한다는 핑계를 가지고 이제 조니 집에 와요. 그리고 이제 지붕에서 일하다가 이제 시간만 나면 조니에게 달려가서 성경을 읽어주고 성경을 가르쳐줍니다. 종종 그는 그녀의 휠체어를 밀면서 그녀와 함께 성경을 읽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조니가 마음의 문을 엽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영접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고자 결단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정말 적극적으로 순종하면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삽니다. 그러자 마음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무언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입으로다가 이 손을 쓸 수 없으니까 입으로다가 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데 정말 아름다운 그림들을 이제 그리고 이제 전시회까지 합니다. 나중에 결혼도 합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간증 집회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사 절과 오 절 읽겠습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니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낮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밤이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는 낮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밤이 오면 어두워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빛이는, 빛이신 예수님이 계시면 늘 일할 수 있는 낮이라는 말이 아닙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낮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와 함께하는 오늘 이 날이 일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최고의 날입니다. 아멘. 삼 파트 치유의 길 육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예수님께서는 의료 장비도 없으십니다. 눈약도 없이 합니다. 없, 없습니다. 물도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없는 것을 찾지 않으시고 있는 것을 활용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도 예수님은 있는 것을 통해서 기적을 베풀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땅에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진흙 연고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이 진흙 연고를 눈먼 사람 눈에 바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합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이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성전에서 실로암 못까지 가는 길은 매우 가파른 길이라고 합니다. 연못으로 걸어가면서 그는 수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고 싶으셨다면 왜 즉시 말씀으로 고쳐주지 않으셨을까? 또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정말 예수님이 세상의 빛일까? 이 고생을 하며 연못까지 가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 지금이라도 이 코미디를 그만둘까? 실로암으로 가는 그 시간, 이 맹인의 신앙을 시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눈먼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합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드디어 도착합니다. 물이 흐르는 소리가 졸졸졸 들립니다. 물가로 가까이 갑니다. 몸을 굽힙니다. 이제 물을 손으로 퍼서 세수를 합니다. 드디어 진흙 연고가 씻겨나가면서 두 눈이 팍 열렸습니다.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이 제일 먼저 이 나음받은 맹인에게 축하 인사를 합니다. 난생 처음으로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봅니다. 와, 이목구비가 뚜렷한 정말 잘생긴 얼굴이 아닙니까? 거지로 살기에는 너무 억울한 얼굴이었습니다.
눈을 들어 푸른 하늘을 보니 공중에는 새가 날고 저 멀리 뭉게구름이 두둥실 떠갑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이 세상의 것들만 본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 정말 세상의 빛이다, 자신을 이제 구원한 구주다 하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실로암 못으로 가고 있는 중인 것을 아십니까? 우리에게 이런저런 기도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금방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다른 기도 제목들은 금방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실로암 못으로 가고 있습니다. 재숙 집사님은 건하기네와 응하기를 위해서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재덕 집사님은 은숙이가 영적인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와 제 아내는 사랑이, 매트, 사마야, 아담, 소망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살아있는 믿음을 다시 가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경숙 권사님은 남기 장로님을 비롯해 현진네, 현정이네 온 가족이 구원을 얻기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저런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우리는 우리 기도가 정말 응답될까 하는 의심이 들 때가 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우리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끝까지 실로암 못으로 걸어갑시다. 실로암 못으로 가는 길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님을 인정합니다. 가끔 미끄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따로 때때로 절망에 빠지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힘을 냅시다. 실로암 못은 멀지 않습니다. 물소리가 벌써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금만 인내하며 실로암 못으로 걸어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절대적으로 사랑하시고 저희들을 늘 동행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신뢰함으로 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